오 주 예수님, 오 주 예수님, 오 주 예수님, 주님 이 아침에 주님께 주여 우리의 마음과 영을 주님께 활짝 열어드립니다. 오 주여, 주님의 말씀을 먹습니다. 오 주 예수님, 주님의 영으로 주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시며 충일케 하소서. 주여, 주님의 임재로 주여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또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갑니다. 오 주님의 의와 거룩과 영광에 주여 놀라운 주여 빛으로 내 온 존재를 비추사 주여 정결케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성령의 불로 다 태우시며 주 예수여 주님 안에 모든 내 안에 주여 모든 질병과 주여 내 안에 있는 모든 자와 육과 세상과 오 사단의 견고한 모든 진지를, 진들을 성령의 불로 다 소멸하여 주옵소서. 주여, 그리고 주님의 거룩한 말씀으로 거룩한 말씀의 물로 다 씻어 주옵소서. 오 주 예수님, 주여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서 오 주여 하나님의 기쁨과 만족과 성령님의 기쁨과 만족, 오 주 예수여 주님의 주 예수님의 기쁨과 만족과 안식을 위하여 주 예수여 거룩하기를 원합니다. 거룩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 주여 주님의 의와 거룩과 영광을 주여 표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 로스켈레 스켈레 칼라 스칼라 로스켈레 올라 카파파파 스카파 로스켈레. 주 예수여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 말씀. 그러므로 여러분은 거짓된 것을 벗어버렸으니 각각 각자 자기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십시오. 아멘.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 말씀. 그러므로 여러분은 거짓된 것을 벗어버렸으니, 아멘. 거짓된 것을 벗어버렸으니, 아멘. 거짓된 것을 벗어버렸으니, 주여 외적으로 거짓된 것을 벗어버릴 뿐 아니라 내적인 존재 안에서도 거짓된 것을 벗어버렸으니, 아멘. 각자 자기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십시오. 각자 자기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십시오. 주여 참된 것, 진리, 참, 아멘. 오 주여 말하십시오.
이십구 절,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 아멘. 어떤 나쁜 말도 여러분의 입 밖에 내지 말고. 아멘. 어떤 나쁜 말도 여러분의 입 밖에 내지 말고. 아멘. 주 예수님, 어떤 나쁜 말도 여러분의 입 밖에 내지 말고. 아멘. 오히려 듣는 사람들을 건축하는데 좋은 말을 필요에 따라 하여. 아멘. 오히려 듣는 사람들을 건축하는데 좋은 말을 필요에 따라 하여. 주 예수여, 어떤 나쁜 말도 여러분의 입 밖에 내지 말고. 아멘. 어떤 나쁜 말도 여러분의 입 밖에 내지 말고 오히려 듣는 사람들을 건축하는데 좋은 말을 필요에 따라 하여. 아멘. 오히려 듣는 사람들을 건축하는데 좋은 말을 필요에 따라 하여. 아멘. 그들에게 은혜를 끼치도록 하십시오. 그들에게 은혜를 끼치도록 하십시오. 아멘. 어떤 나쁜 말도 여러분의 입 밖에 내지 말고 오히려 듣는 사람들을 건축하는데 좋은 말을 필요에 따라 하여 그들에게 은혜를 끼치도록 하십시오. 아멘. 은혜를 끼치도록 하십시오. 참된 것을 말하십시오. 좋은 말을 필요에 따라 말하십시오. 아멘. 참된 것을 각각 자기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십시오. 주여, 참된 것을 말하게 하소서. 아멘. 거짓된 것을 벗어버리게 하소서. 위선을 벗어버리게 하소서. 오 주 예수님, 어떤 나쁜 말 주여 입 밖에 내지 말게 하소서. 주여, 오히려 듣는 사람들을 건축하는 좋은 말을 필요에 따라 말하게 하소서. 아멘. 좋은 말을 필요에 따라 주 예수여 은혜를 끼치도록 하십시오. 필요에 따라 주 예수님, 아멘. 우리의 대화는 다른 이들을 부패시키는 나쁜 말이 되지 않고 반대로 그들을 건축하는 말이 되어야 합니다. 은혜는 우리의 누림과 공급이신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말은 다른 이들에게 이러한 은혜를 전달하는 것이야, 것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다른 이들을 건축하는 말은 언제나 듣는 사람들에게 은혜이신 그리스도를 공급합니다. 아멘. 주여, 다른 이들을 건축하는 말은 언제나 듣는 사람에게 은혜이신 그리스도를 공급합니다. 아멘. 사도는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권유에서 은혜와 실제를 그 기본 요소로 삼았습니다.
사도는 예수님께서 사셨던 것처럼 우리가 은혜와 실제가 충만한 생활을 하기를 원했습니다. 은혜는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어지신 하나님이시고, 실제는 우리에게 실제가 되도록 우리에게 계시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실제를 살고 말할 때 실제이신 하나님을 표현하게 되고, 다른 사람들은 그들의 누림을 위한 은혜이신 하나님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아멘. 무익한 말은 소용없는 말, 효과가 없는 말들이며 긍정적인 기능이 없고 쓸모없고 유익이 없고 열매가 없는 헛된 말들입니다. 이러한 말들은 한 사람들은 이러한 말들을 한 사람들은 심판날에 그 말들을 낱낱이 진술해야 할 것입니다. 주 예수님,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말들을 했다면 어, 성령님의 도우심을 의지하여 낱낱이 하나님 앞에 지금 어, 자백하고 어, 고백하고 버릴 수 있는 예수님의 보혈로 씻는 어, 그러한 어, 은혜를 입기를 원합니다. 사실이 이러하다면 각각의 악한 말에 대하여 우리가 얼마나 많이 진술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이 시대에 지금 이러한 모든 무익한 말들, 잘못한 말들을 주님 앞에 회개하고 자백한다면 그날에 우리는 진술할, 고백할, 심판날에 진술할, 고백할 말들이 없을 것입니다. 아멘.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은 모든 더러운 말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모독하는 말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악한 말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이 절은 모든 무익한 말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무익한 말은 장황한 말, 어울리지 않는 말, 필요 없는 말, 잡담하는 말들을 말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하는 모든 무익한 말에 대하여 심판날에 낱낱이 진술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한 말로 여러분이 의롭다는 판결을 받고 여러분이 한 말로 여러분이 죄 있다는 판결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는 모독하는 말이 심각할 뿐 아니라 느슨한 말도 심각한 것임을 보아야 합니다. 더러운 말을 하는 것뿐 아니라 무익한 말을 하는 것도 심각한 일입니다.
주 예수님, 우리의 이러한 의식하지 못하고 무의식 가운데 했던 모든 무익한 말들을 회개하고 자백합니다. 또 성령님께서 주여 이러한 무익한 말을 했던 것들을 주여 생각나게 하셔서 우리로 주님 앞에 회개하고 자백, 자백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어떤 물건이나 죄를 갚을 방법이 있지만 무익한 말은 배상할 길이 없음을 보아야 합니다. 무익한 말로 사람에게 득재한 것은 배상할 길이 없습니다. 우리가 다른 이들에게 자백할 수 있고 우리가 한 말을 처리할 수 있지만 다른 사람 속에 이미 들어간 말은 해소할 수 없습니다. 남의 물건을 훔치면 배상할 수 있지만 무익한 말로 남에게 득재한 것은 배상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러한 죄는 주님 앞에서 계산됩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하는 모든 무익한 말에 대하여 심판날에 낱낱이 진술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한 말로 여러분이 의롭다는 판결을 받고 여러분이 한 말로 여러분이 죄 있다는 판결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 주 예수님, 우리의 모든 무익한 말들을 회개합니다. 주여, 주님의 보혈로 주여 정결하게 하여 주옵소서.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이러한 무익한 말을 하지 않고 주여 참된 말을 하게 하시며 주여 모든 사람들을 건축하는데 좋은 말을 각 필요에 따라서 은혜를 끼치는 방식으로 말할 수 있게 하소서. 아멘. 무익한 말이 생명이 새어나가는 구멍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의 입을 지키려면 먼저 마음을 처리해야 합니다. 주님은 왜냐하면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에 무엇이 있기 때문에 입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다면 언젠가는 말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말하지 않으면 다른 곳에 가서 말할 것이며, 이 집에서 말하지 않으면 저 집에서 가서 저 집에 가서 말할 것입니다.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무익한 말을 하지 않는, 않는 것을 배우려면 먼저 우리 마음부터 처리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처리하지 않는다면 결코 입을 합당하게 처리할 수 없습니다. 마음에 각양각색의 것이 있기 때문에 그 많은 것을 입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코 마음이 없는 말을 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이 그러하기 때문에 입으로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익한 말을 처리하려면 먼저 마음을 처리해야 합니다. 주 예수님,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처리할 수 있습니까? 주여, 주님 앞에 나가서 낱낱이 성령께서 비춰주신, 말씀으로 비춰주신 그러한 부분들을 주여 회개하고 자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러한 말씀을 먹을 때 주 예수님 비록 객관적이고 어, 주 예수여 어, 분명하게 깊이 주여 무익한 말들을 했던 것들을 기억하지 못하고 주여 주님 자백하고 주님 앞에 회개하지만 성령께서 내적으로 더 깊은 부분을 비춰주실 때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하고 자백하며 주님의 보혈로 씻고 버릴 수 있기를 주님 앞에 간구드립니다. 성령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주 예수여, 우리가 의식하는 가운데, 의식하지 못한 가운데 했던 무익한 말들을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불로 주여 소멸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거룩한 물로 씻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주 예수여 설 때에 주여 책망받지 않도록, 심판받지 않도록 주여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가 하는 말, 곧 우리의 모든 말은 주 예수님의 이름 안에 있어야 합니다. 어떤 나쁜 말도 우리의 입 밖에 내지 말고 참된 말을 하고 듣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말만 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하는 모든 무익한 말에 대하여 심판날에 낱낱이 진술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무익한 말은 소용없는 말, 효과가 없는 말이며 긍정적인 기능이 없고 쓸모없고 유익이 없고 열매가 없는 헛된 말들입니다. 무익한 말은 장황한 말, 어울리지 않는 말, 필요없는 말, 잡담하는 말들입니다. 그러한 말을 한 사람들은 심판날에 그 모든 말에 대하여 낱낱이 진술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님, 긍휼히 여기소서. 우리 존재 자체가 주여 어, 말할 때마다 어, 주여 우리는 무익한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그릇들입니다. 그러나 주여 우리의 옛사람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고 주여 우리로 새 사람으로 주여 거듭나게 하시며 우리가 주 예수님을 영접하여 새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지금은 이제 우리의 혼을 변화시키시고 궁극적으로 우리의 몸까지도 변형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님, 주여 오늘도 주님의 이러한 말씀을 먹고 주여 이러한 말씀의 은혜를 힘입어 주여 오늘 우리가 하는 모든 말, 오 주여 우리가 하는 모든 말들에 대해서 주 예수님의 이름 안에서 할 수 있게 하소서. 주여 주 예수님의 이름 안에, 주님의 인격 안에, 주님과 연합됨 안에 주여 말할 수 있게 하시고 주 예수님의 또한 주여 이름으로 주여 악한 자들을 주여 대적하고 묶고 오 주여 주 예수님의 인격 안에서 우리가 주님과 연합됨 안에서 말할 뿐 아니라 주 예수님의 이름을 합당하게 사용하여 주여 사탄을 대적하고 주여 어, 악한 자를 묶고 내쫓으며 오 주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여 복음을 전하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병자를 주여 고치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위로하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은혜를 끼치는 주여 말을 할 수 있기를 주님께 간구합니다. 오 주 예수님, 오 주 예수님, 주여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며 주여 또한 우리는 그리스도를 삶으로 주 예수여 주님의 입술이 되어서 주님의 이름 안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을 말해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주 예수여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 주여 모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사탄의 모든 참소를 주여 깨뜨리시고 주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주여 정결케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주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이러한 놀라운 은혜와 어, 복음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오 라스카파파파스카파 올라카파파스카파 올라스카파스카파 엘레켈레스켈레스켈레 칼라스칼라. 주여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입술에 성령의 불로 지지사 오직 그리스도를 말해내고 그리스도를 표현할 수 있는 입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님 가장 높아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